데티 형님 잘 부탁드립니다.
어.
형님.
성환아, 뭐, 뭐 들고 왔어?
아, 저 아이스크림 좀 먹으려고요.
아, 먹지 마.
아, 예, 알겠습니다. 다 넣어놓겠습니다. 예.
아유, 그거 너 빨리 뭐해?
네, 아, 넣, 넣었습니다, 형님.
지금, 지금 나, 나도 못, 먹- 나도 못 먹는데 게임.
아, 아, 죄송.
야, 벗어, 모자 벗어.
네? 아, 예, 알겠습니다, 형님.
모자 벗어.
예, 모자도, 예, 모자도. 예.
옷, 옷 바꿔 입어. 그거 좀 비싸 보이는데?
네?
고기야, 옷 내놔.
오, 옷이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옷도 벗겠습니다.
옷 벗어. 위에 옷 벗어.
고기야, 위아래 빨리 내놔.
자.
그렇지.
오케이.
뭐야? 뭐 바지 짭이야? 아니, 바지 짭이야?
아니, 성환아, 그거 왜 안 먹어?
예?
아, 그렇지.
내 옷 입어야지, 내 옷. 내 옷 안 입어.
아, 예, 알겠습니다, 형님. 잘 입겠습니다.
오케이.
형님, 감사합니다.
와, 이거 옷 봐, 씨발. 살면서 이런 옷 처음 입어본다. 와,
와, 꼬기야, 이거 메이커 어디냐? 배트멍이야? 개꿀인데?
와, 와, 진짜 이런 옷 처음 입어봅니다, 형님. 진짜로.
그래도 할만
하나는데요, 형님? 와,
아, 근데 이거 너무 휘는데, 비행기가? 여기 가겠는데?
나 핑은 일 등 핑 듣고.
잠시만.
어디 갑니까?
아, 그, 또, 또,
형님들.
이거는 그냥 닭 포친키다. 답이 없다.
오케이.
너무, 너무 휘어, 비행기가.
아, 근데 이거 이어폰 소리 왜 이렇게 작지?
와, 꼬기야, 옷 존나 멋있다, 이거. 지리네. 낙하산 탈 때 노란 옷 지리네.
아, 근데 이거 이어폰 왜 이렇게.
낙, 낙하산 내리면서 쓰레기 옷 버려버리기.
<laughs> 아니, 그 다시 주워오라 그래, 빨리.
뭐야, 씨. 내가 무시하는 거야?
나 빨리 사신 거.
와, 씨발.
땅바닥에 사신 거 빨리 주워오라 그래.
주인님 옷 무시하는 거야?
주인은
와, 진짜 미쳤네.
삼 스쿼드. 세 명, 세 팀, 세 팀.
쓰레기. 낙하산 내리면서 버리는 새끼 참. 버리는. 그, 그 발상 안 해봤다. 와, 김어디 하네.
주인님, 도비는 양말이 필요해요.
형님들 너무 무섭습니다.
일단 일 킬.
아, 뺏겼다. 씨발! 오지마. 좀 뭐 깔끔하게 나갔지.
일단 이 킬.
아,
갱제야, 킬 할 때마다 소리 안 지르냐?
아, 형님 정말 나이스 합니다. 우리 데티 형님 역시 고수십니다.
아, 우리 고, 우리 데티 고수 형님. 야, 오자말이고요. 형님.
아, 김치, 김치 고기 사, 총소리 존나 나는 거야.
음, 존나 많아요? 뭐야, 근데 일 등한테 무조건 존댓말 써야 돼?
삼 킬.
야, 나이스!
나 앞에 사람 한 명 더. 사 킬.
어디 죽이냐?
오 킬.
<laughs> 씨발, 좆됐다.
아.
왜 안 되지?
야, 갱제야! 갱제야, 빨리 도와줘라!
어디 있습니까, 형님?
아, 씨발! 갱제야, 빨리! 빨리 와라! 뭐하냐! 갱제야!
예.
갱제야! 야, 아, 씨발!
아, 아, 형님.
아, 씨발! 아, 씨발! 오 킬 했는데, 씨발.
어딥니까?
내 시체. 스크스거든? 빨리 죽여. 개피야.
어디 있는데요?
안에. 집 안에. 개피야. 가서 죽여. 뭐해? 내 말 안 들어?
예.
넌 내 아바타야. 빨리 가서 죽여. 개피라고. 오른쪽, 오른쪽 사운드. 갱제야, 뭐해? 개피라니까? 저기 총알 장전하잖아, 이 새끼. 와.
형님, 저 새끼는 그냥 글러 먹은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이 새끼, 진짜 샷발이 무슨, 씨발. 오른, 앞에, 앞에, 앞에 사운드, 앞에. 오른쪽, 오른쪽 앞에 사운드. 바로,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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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형님, 저 근데 이거 지금 이어폰이 잘 안 들려가지고.
뒤. 병신아, 뒤!
잠시만요.
갱제야! 뒤!
어.
뒤, 뒤! 갱제야! 총알 장전, 뭐해?
잠시만요.
니 뒤! 병신아, 니! 니!
어.
야, 뻗치잖아, 병신아, 뭐해?
이 개새끼야! 아!
아! 야, 도망가라!
아! 아!
갱제야, 도망가, 빨리! 야, 씨!
아!
고기 빨리 도와줘! 뭐해? 조심, 펀치하고, 병신, 뭐해?
어, 씨발!
어, 어,
아이, 씨발!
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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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개새끼, 엔비디아 개새끼, 업데이트, 개새끼, 쓰레기 같은 새끼!
뭐야?
아!
빨리, 야, 갱제야, 빨리 화장실 처박혀서 피 빨아라.
어, 엔비디아 업데이트.
아, 근데 이거 소리가 이상한데?
어. 살아버렸죠.
갱제야, 성환아, 빨리 화장실 박혀서 피 채워라.
어? 아, 예.
뭐하냐?
아, 잠시만요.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아, 저, 잠, 예. 아, 소리가 이상해요. 뭐라고?
내려봐.
아.
내려봐. 소리가 작다는 거잖아.
아니, 근데,
이뚜, 어디?
아니, 이거 소리가 존나 이상하게 들리는데?
아, 고기야, 내 쪽에 하나 붙었거든? 빨리 와줘.
네, 네, 형님. 가, 바로 뜁니다, 형님.
그렇지?
야, 근데 너네 뭐하냐?
어디다 꺼서 그런가?
나 혼자 오 킬 하는 동안, 씨발, 일 킬도 안 하는 새끼 누구야? 김치맨 누구야?
오케이. 좋았고.
형님, 여기 없는데요?
담벼락, 담벼락, 담벼락.
뒤, 뒤.
고기야, 빨리 막타 쳐라.
메리 왼쪽?
네, 형님, 알겠습니다. 어딨죠?
안쪽 화장실.
네, 형님, 알겠습니다.
아. 잠깐만.
보내버렸고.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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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 사운드. 밖에 사운드.
아니, 나 이거, 아, 아 이거 왜 이렇게
오!
김치.
잘 안 들리지?
형님! 형님! 아, 씨.
노예 확정?
뒤, 뒤. 한 놈 더, 한 놈 더. 밖에, 밖에, 밖에.
아, 진짜.
밖에 한 놈 더. 온다. 오른쪽.
그 소리 좀 올려봐, 볼륨.
씨, 뭐야. 오.
아? 어, 더 올려봐.
뒤에, 뒤에, 뒤에. 뒤 사운드, 뒤 사운드.
어, 소리가 근데 없어지는데?
삼 킬?
여기 존나 또 작아.
역시 노예를 써야 킬을 많이 먹고 브리핑도 받고.
여기만 커. 둘 다 올려봐.
밖에 사운드 온다.
뭐야.
왼쪽 밑에.
오케이.
아니, 여, 여기가 안 들려. 응.
시우야, 총알 없냐?
형, 형님, 갱제, 갱제 새끼 집중을 안 합니다, 형님.
여섯 발.
야, 갱제야.
어, 된다. 됐다.
갱제야, 지금 떠들 때야?
아, 형님, 죄송합니다.
지금 김치맨, 총알 세 발로.
저 지금 이어폰이,
아!
저 이어폰이 막아가지고.
아, 씨발. <laughs> 총알이 없어.
근데, 근데 진짜 존나 열심히 싸웠다.
형님, 저 이제 싸우러 가겠습니다.
일단 나올게. 이거 똑같이 가겠구만. 오른쪽. 나가자마자 오른쪽 방향에 있어. 아, 근데 진짜 나 무슨 두 팀 닦았나? 두 팀 닦았는데 계속 막 것 같아.
뭐야, 쟤 자살했는데?
자살.
어, 뭐야. 자살했어.
어?
<laughs> 자살한 것 같은데?
그럼, 형님들, 지금 다 몇 킬이십니까?
삼 킬.
오 킬.
저 이 킬이거든요? 제가 이번 판 꼭 킬, 사 킬만 하고 죽겠습니다.
아, 엔디비아 업데이트 족같다.
근데 쟤 왜 자살하냐? 존나 웃기네.
아, 총알 좀만 더 있어. 봤는데.
까비. 아, 근데 야, 그냥 도박하지. 지금 좀 먹지. 상자에서.
아, 먹을 걸 그랬나?
이제
아, 씨발.
아, 갱,
위치 모르는 것 같던데? 너 그냥 너 화장실 밖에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아마 지나갔을걸?
아, 갱제.
여기 진짜 싸움의 흔적이다.
아, 잠깐만.
형님, 이거, 데티 형님, 이거 수류탄 각입니다, 형님.
이거 이거 룰을 좀 어기는 것 같은데 성환이?
아, 이거 롤 어기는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어긴 게 아니라 이건 킬 대전이잖아요. 인정해야죠. 형님들.
성환아, 오른쪽 버기 소리. 오른쪽.
왼쪽인데요? 아, 근데 이게 잡소리가 이렇게 많이 나지? 잠깐만요, 형님들.
저 이거 소리가
어, 쟤도 자살하네.
이거 잠깐만요. 죄송해요, 형님들. 개선 기능에서 아, 아. 형님들, 저 레드 존에서 죽으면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일단 갑니다. 저 대태 형님. 대태 형님?
어, 왜? 나 아까 살려달라고 했을 때 살려줬어야 될 거 아니야, 이 새끼야. 스크스 하나 들고 있는 애한테 쫄아가지고 일부러 안 하지, 너.
아니, 무슨 소리십니까, 형님. 제 형님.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나 거짓말 치고, 나 진짜 거짓말 치고 일 대 사 했다니까, 일 대 사? <laughs> 토너먼트로. 봉치키, 봉치키.
그러면 지금 일 등 형님이 오 킬입니까?
당연하지.
예, 오 킬, 육 킬만 하고 뒤지겠습니다. 총소리가 나야 되는데? 아, 사 배율이 없네.
아, 근데 진짜 마지막에 스크스 총알 장전 하고 갔어야 되는데 내가 급했다, 너무.
<clears throat>
보내가지고.
아, 나 포친키 너랑 너무 안 맞는다.
형, 형 어차피 다음, 다음 판에 노예인데.
좀, 좀 뭐 새끼들.
에, 노예 확정이잖아.
응. 저 형은 일단 확정이야.
<laughs> 쓰레기 게임, 씨발 포친키.
안 돼. 원이, 아, 그 뭐지, 비행기가 어쩔 수 없어.
아니, 애들이 하나도 안 보인다. 저거 있는 건가? 음, 잔상이구나.
갱제야. 이거 아무리 날 뛰어봤자 이거 킬 못해, 이거 진짜로.
형님, 제가 그래도 이 등은 하고 싶습니다. 일 킬만 더 하면 제가 그래도 꼬봉은 안 되지 않습니까? 일단.
수위 몇 킬 했는데.
제 삼 킬입니다.
나 삼 킬.
그럼 삼 킬 삼 킬이면 어떡해?
네? 가위바위보 하는 거죠.
가위바위보 해야지.
그건 꼬봉은 확실하게 두, 두 명은 있어야 되니까. 안 그렇습니까, 형님?
오케이. 여기 앞에 버기 있는데? 버기?
어, 저 있다.
어, 이 층. 점프한다.
이 층, 이 층.
아, 좆됐다. 모르는 것 같은데.
야, 이 개새끼 여기 있다!
이 버기 타러 갑니다.
여기 있다, 이 새끼야!
버기, 버기 타러 감. 이 새끼 앞에 버기 있음. 버기 앞에. 집 안에 들어갔다. 이 새끼 무조건 그,
아!
너의 새끼.
꼬봉!
너의 새끼. 아무것도 못하죠.
내가 승고기 마크한다.
오케이, 내가 갱제 마크함. 잘 좀 하자, 갱제야.
예, 예, 형님.
뭐하냐.
저, 데티 형님. 저 목이 말라서 그러는데 아이스크림, 아야, 레종이 형님.
어, 왜?
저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도 될까요?
응? 아, 그래, 하나 먹어라.
아, 형님, 감사합니다.
아, 마음 썼다, 씨발.
역시, 데티 형님이랑 다르시네요. 예. 데티 형님, 데티 형님 때문에 아이스크림도 슈바 한 입 먹고 바로 넣어놨습니다, 형님. 예?
아니, 데티 형님 빨리 레디 좀 합시다.
아니, 아니, 야, 컴퓨터, 컴- 컴퓨터 택배 붙- 붙여놔.
예?
예?